대한민국 1% 상위 1% 자부하세요?
1%만 잡수실 수 있는 이천쌀 해들.
아유, 고급쌀이네.
우리 임금님표 이천쌀은 그래서 최고의 쌀인 것 같아요.
뭐 때문에 이천쌀이 이렇게 맛있는 건가요?
전국적으로 얘기하면 자기 고향이 좋고 자기 지역 쌀이 좋다 그러지만
네. 네.
아, 약간 일방통행 스타일.
이천쌀은 천혜의 지역이고
네. 이천의 붐이래요.
아, 진짜?
이천붐.
아, 약간 톤이 쪼가 있더라고.
우리 이천 지역은 계속 반복 교육이 되고 있어요.
불도저 스타일?
이 지역은 계속 반복 교육이 되고 있어요.
근데 낯을 너무 휘두르고 얘기하셔.
아, 그랬어요? 아, 그랬어요? 예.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그러면 맛있을 수밖에 없는 이유를 갖고 있는 거네요.
임금님표 이천쌀 나오는 지역 이천. 또 우리는 시나 농협에서 체계적으로 교육, 감독하고 토질 검사해주고 또 항공방제도 해주면서 하여간 관리를 꾸준히 해주고 있어요.
네. 아.
저희는 그 자부심을 가지고 생산을 하고 있어요, 이천은.